이거예요, 이거. 참다랑어를 이걸 살짝 드라이가 된 상태에서 하몽처럼 썰어주는 건데 진짜 하몽 느낌이 나요. 거기다가 좋은 올리브 써, 좋은 후추 써. 여기가 음식을 먹고 있으면 계속 먹고 싶게 만들어. 과하지도 화려하지도 않은데 본질의 맛 그대로 살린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는. 와, 이거 안 먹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르셀로나에 있어요. 사실은 제가 바르셀로나로 와서 아이폰을 잊어버려가지고 바르셀로나 영상이 다 날아간 거예요. 이곳에서 먹었던 음식점들을 하나도 소개를 못할 생각을 하니까 그게 더 속상해서 다시 바르셀로나로 왔어요, 제가. 네, 저는 또 오늘 <laughs> 제가 유럽의 또간집을 찍고 있네요. 오늘은 그 제 친구가 갑자기 한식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찾아낸 집인데 갔더니 자리 없어가지고 웨이팅하다가 바로 앞에 구경했는데 막 재료들이 막 서 있고 반해가지고 그냥 무작정 들어갔던 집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또 엄청 반해버린 메뉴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르셀로나. <laughs> 이름은 몰라요. 리틀 코리아 맞은편에 위치한 식당 소개할게요. 가시죠. 이름은 몰라요. 이름 다 자막. 자, 오늘도 가봅시다. Hello. Hi, I'm back. <laughs> 진짜 여긴 현지인 맛집이에요. 관광객들이 올 것 같지도 않고 일단 영어도 다 사실 하지도 않을 정도로 좀 여기는 진짜 현지인 맛집이라는 표현을 딱 하고 싶고, 사람들 여기 지금 보면은 나 아까 전에 여기 문 닫은 줄 알았어. 불도 없어. 이 동네 사람들한테 아지트 같은 그런 동네야. 약간 한남동에 어디 하나 있을 법한 느낌 있잖아. 진짜 제가 동네에 가는 수준 있는 재료 좋은데 막 그렇다고 hot place 아닌, 아닌 이런 곳이에요. Hi. <laughs> 어, can you speak English?
No.
No? 어, where is he?
I know.
Oh my god. 그때 저랑 얘기하면서 먹었던 친구 오늘 오프라인, 오프라네. 지금 그분이 없어서 너무 아쉽긴 한데 그분이 혼자 왔, 영어를 되게 잘하셨고 혼자 왔다고 했더니 작은 포션으로 half portion으로 이것저것 주겠다고 해서 처음에 에피타이저 연어 말이 같은 게 나왔고 연어 말이, 아, 사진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 속상해. <laughs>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제가 지금 유럽 와가지고 아이폰을 잃어버리는 바람에 다 바르셀로나를 떠났다가 바르셀로나 다시 와서 너무너무 속상하지만 다시 맛있는 음식들을 먹을 수 있고 여러분들께도 소개하는 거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하려고 노력합니다.
언제 네가 바르셀로나를 한 번 더 오겠니? 언제? <laughs>
Sugerencias la semana y, y la español.
Yeah. Uh, do you have tuna?
Atún así.
Oh, and uh, oyster. Uh, first oyster.
Mm.
First order.
Ostras, cuatro.
Four piece?
¿Vale?
Wow, two piece.
Two, dos.
Is it oyster?
Os.
또, 이야, 동그랗다. 어, 저거 먹고 싶다. Can I order same menu?
Mussels?
Yeah, yeah, yeah.
Do you want it boiled or just like that?
Okay, okay, like that.
Okay. Mm.
아니, 여기가 그때 들어왔는데 막 참치를 이따만한 걸 가져와서 보여주고, 지금 유럽 와가지고 저 참다랑어 처음 봤거든요. 여기 참다랑어를 그냥 냉장고에 참치를 그냥 넣어서 이게 자연적으로 dry aging이 된 거예요. 그거를 하몽처럼 썰어주는데 또 그걸 빵에 위에 올려서 같이 먹거든요. 진짜 하몽 느낌이 나요. 저 진짜 한국 가면 꼭 그거 해보려고. Thank you.
Ah, aperitif. Aperitif de la casa. Pan tostado de berenjena y pimiento.
Okay. <laughs> But I don't understand. <laughs> Thank you. 아, 여기는 지난번에 제가 연어 말이 아까 먹었다고 했잖아요. 여기는 모든 메뉴를 시키면 이렇게 에피타이저 한입거리를 아무즈부시처럼 주나 봐요. 음, 너무 맛있잖아. 일단 옆에는 콩피망 퓨레 같은 거고,
Y pimiento.
이거는 약간 노란색은 약간 buttery한 향인데 이게 뭔지 모르는데 되게 맛있네. 약간 약간 푸아그라 같이 간처럼 녹진한 그 맛이 있어요. 이거는 새콤하고 달큰하고 녹진한. 음, 맛있다. Excuse me, I want a white wine.
Sí, eh, blanco. Vino blanco.
Vino blanco.
Muy bien.
Okay. Thank you. 오늘 하우스 와인 제가 이걸로 시켰고요. 역시나 모르는 와인입니다. <laughs> Vino blanc이라고 했는데, 어, 오늘 날씨 너무 더운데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여기 거의 한, 한국은 지금 초겨울 날씨로 접어든다고 하던데 여기는 진짜 한여름 날씨예요. 한여름. 완전 한여름. 음. 음. 일단 더운데 차가운 화이트 와인이 너무 좋네. 어머, 이거 와인 맛있다. 되게 파인애플 향이랑 리치, 파인애플이랑 리치랑 딱 섞은 듯한 새콤하면서 리치의 단맛이 이렇게 딱 있는데 그게 엄청 차가워가지고 그게 훨씬 더 기분 좋은?
Nacho, si es.
이렇게 oyster를. 근데 oyster 아까 전에 생각했는데 약간 이게 조개 같기도 하고, 이렇게 모양만, 모양만 동그래서 조개 모양이랑 비슷한 이런 oyster예요. 품종이 다르다는 뜻이겠죠?
음, 맞네. 와, 또 신기하네. 왜 생합 같은 거, 백합 같은 거 종이랑 oyster랑 섞어놓은 맛인데 oyster인데 조개야. <laughs> 이거 어떻게 말해? 그리고 굉장히 안에 육질도 조개처럼 쫄깃쫄깃하네요. 뭉근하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없어질 때까지 쫄깃쫄깃하고, 음, 오, 신기하다. 만약에 이거를 재료가 안 보이게 썰어가지고 샐러드 같은 데 묻혀주고 이게 oyster인지 조개인지 맞춰보라고 하면 헷갈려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조개 같아요. <gasps> 너무 신기하네. 아, 또 오늘 해산물을 또 달려봐야겠네. 저 지난번에도 여기 와서 엄청 많이 먹었는데 오늘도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왠지. 음, 음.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는 뭐야. <laughs> 자, 이번에는 옆에서 드시고 계시길래 홍합 요리 시켰어요. <gasps> 홍합 알 진짜 크다. 안 그런 데도 있는데 여기는 지난번에 맛조개도 그러더니 이 실해요. 해산물을 굉장히 좋은 걸 갖다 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이 올리브 오일을 진짜 좋은 걸 쓰는지 그때 제가 먹었던 모든 음식에 올리브 오일을 사용했거든요. 아무 소스도 안 했는데 너무 요리들이 맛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에이, 진짜 커. 음! 와, 이거 안 먹어서 큰일 날 뻔했다. 와, 이 삶기를 어마무시하게 잘 삶았네. 우리는 약간 바짝 익혀서 끓여서 먹잖아요. 여기 보시면 진짜 살짝만 익혀가지고 왜 물총조개 입에 넣으면 탁 물즙 탁 터지듯이 홍합 향이 탁 터져요. 와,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홍합 중에 제일 베스트예요. 오! 음! 이 집 후추도 좋은 거 쓰나 봐. 후추 향도 너무 좋네. 음식 향을 가리는 게 아니라 음식 향을 싹 돋궈주는 느낌이네. 후추 향이랑 처음에 홍합 향이 진하게 오다가 싹 한번 나가면서 올리브 향이랑 홍합의 그 단맛이 씹을수록 싹 느껴지는 게 일단 굽기도 예술이고, 아, 아, 그렇지. 내가 이대로 파리를 갔으면 이걸 못 먹었을 거잖아. 음. <laughs> 세뇌시키고 있어 막. <laughs>
El tartar de atún en inglés.
뭐지? 나 안 시켰는데?
Zucchini flower stuffed with tuna tarts.
아, 갑자기 왜 나왔지? 근데 따뜻한 거 먹고 싶긴 하네. 잘못 나왔지만 나 빨리 얼른 먹어버려야겠다. 계산하면 되니까. <laughs> 어? 아, 잘못 넣, 이거 아니네. 이게 tuna네. 여기 주키니 안에 tuna가 있네. 어머, 그럼 그거 지난번에 먹었던 거 없는 거 아니야? 나 그거 먹으러 왔는데. 음. 호박잎 안에 참치를 넣고 튀겼어요. 이건 또 눈다랑하구나, 색깔이. 모르겠네. 아, 이 집 재밌는 발상들을 많이 하시네, 진짜.
음? 음! 참치를 넣고 튀기면 참치가 익었을 거 아니에요? 튀긴 주키니 호박잎 안에 tuna를 채워 넣었어요. 그 와중에 이 안에 참치는 차갑고 겉도 엄청 뜨겁진 않고 미지근하게 나왔는데, 오, 이거 재밌네. 고소한 주키니 향이 나는데 거기에 참치에 또 산미가 있으니까 되게 재밌네요, 진짜. 근데 저 지금 이것도 너무 맛있으니까 잠깐만. 스페인어로 지금 번역했어요. <laughs>
Ok.
그래. 지금까지 제일 행복한 표정이었어. <laughs> 역시 다른 지역에 가면은 그 지역 언어를 조금 하는 것도 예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행복해 하나? <laughs> Thank you. <gasps> 너무 맛있게 구웠다. 진짜 맛있게 구웠다. 촉촉하면서 노릇노릇해. 와, 우리나라 농업 간 것 같은데 왜 우리나라보다 기름이 이렇게 있지? 뻑뻑하지가 않다고 해야 되나? 촉촉하면서 약간 윤기가 나고 되게 사이즈가 커서 그런지 머리 쪽이 아니라 꼬리 쪽인데도 불구하고 기름이 되게 많네. 와. 음. 와. 여기 식재료 인정. 껍질이 쫀득하면서 이 기름이 잘잘 느껴지는 게 재료 자체가 무슨 아구 콜라겐 덩어리처럼 너무 기름이 막 잘잘 흘러넘치는 데다가 담백함이까지 있으니까 거기다가 좋은 올리브 써, 좋은 후추 써, 잘 구워냈어. 아, 큰일 났네. 한 잔 더 마셔야겠네. Just a moment, please. 오케이. 이거예요, 이거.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게 참다랑어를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이걸 살짝 드라이가 된 상태에서 하몽처럼 썰어주는 건데, 근데 오늘 비주얼이 사실은 그날보다는 하몽 같지 않아요. 이거는 약간 뭐라 프로슈토 같은 느낌인데 그날은 진짜 하몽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이걸 저 빵에 올려 먹는 건데 저는 이거 그냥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음. 음. 참다랑어가 수분기가 날아가면서 참치향이 농축됐는데 거기에 이 발사믹이 아니고 쯔유거든요. 간장이랑 올리브를 딱 넣어가지고 이걸 만들었는데, 이야, 이 얇게 썬 거 보세요. 근데 진짜 이게 킥이 뭐냐면 이 빵 꼭 올려 먹어야 돼요. 빵 왜 올려? 참치에 빵을 이러는데 음, 기가 막힙니다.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음, 음, 이게 이 집의 베스트. 참치도 참치만 이 빵에 진짜 한 수를 하는 게 지금 공기가 빵빵빵빵 들어가 있잖아요. 거기다 이 올리브유 딱 뿌려주는데 무슨 크런키를 먹는 것처럼 바삭하지 못해 바사사삭 바사사삭. <laughs> 그 와중에 이 참치가 이 참치 위에 올린 게 쭈니까 이 빵이랑 간이 딱 돼가지고 와, 최고의 조합이다 진짜. 와, 장미빛깔처럼 이렇게 새빨간 tuna를. 여기가 음식을 먹고 있으면 계속 먹고 싶게 만들어. 재료가 너무 좋으니까, 그리고 조금씩 주니까 내가 먹고 싶은 걸 조금씩 조금씩 다 골라서 먹을 수 있는 장점, 그리고 일단 너무 신선한 거 장점, 나오는 요리가 너무 과하지도 화려하지도 않은데 재료 맛을 정확하게 본연, 본질의 맛 그대로 살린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는. 좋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 진짜 우연히 발견한 이런 관광지 분들이 소개해준 데 말고 국내 분들이 항상 올만한 해산물 레스토랑을 왔는데요. 제가 이 집을 발견한 게 너무 감사했어요. 한국으로 치, 치면 약간 핫플레이스 같은 곳은 절대 아니고 조용하고 은은한데 기본기 탄탄한 그런 레스토랑이어서 어, 바르셀로나 다시 왔을 때도 이 집을 꼭 가고 싶었고 여러분들께 꼭 소개 한번 해주고 싶었어요. 혹시 또 바르셀로나 오실 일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들려보셔도 꼭 좋을 것 같고요. 어, 여기 오시면 제가 제일 추천하는 건 이거 참치 슬라이스, tuna 슬라이스 빵이랑 곁들여 먹는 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아, 똑같은 식재료로 이렇게 다르게 표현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또 유럽 여행 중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Bye! <laughs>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